암수컷이 공존하는 공간에서 수컷이 게임을 하면 위험한 시간이 돌아옵니다. 여기 수컷이 컴퓨터 게임을 하고 있네요.
왜? 왜?
오빠!
아, 왜?
수컷들의 특징은 게임을 할 때 부르면 짜증을 내는 습성이 있습니다.
오빠!
아, 왜?
오빠!
아, 왜, 왜? 아, 왜?
결국 화가 난 수컷은 암컷을 찾아 떠납니다. 여기 화가 잔뜩 난 수컷 사자가 나타났습니다.
왜?
오빠, 하우 쉬 좀 하고 와.
어?
쉬할 때 됐잖아. 쉬하고 와.
아, 싫어, 네가 갔다 와.
맛있는 거 사줄게.
맛있는 거?
응.
암컷들은 수컷들이 먹을 거에 약하다는 약점을 잘 알고 있죠. 먹을 걸로 유인하면 다 넘어오는 수컷의 약점. 털옷을 입고 등장한 순진한 수컷.
뭐 사줄 거야?
수컷들은 암컷이 뭐라도 사주면 온순해지는 습성이 있습니다.
샐러드?
싫어.
사실 수컷들은 이미 마음속에 정해놓은 먹잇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물어본다.
응?
마지막으로 물어본다.
그러다가 암컷이 보채기라도 하면
아, 그런 거 마시고 마지막으로 얘기하지 마, 진짜.
회야 샐
가끔 이빨을 드러내기도 하죠.
아니, 좀 생각할 시간 좀 줘.
십, 구, 팔, 칠, 육.
야생에서 암컷에게는 자비란 없습니다.
아니, 좀 생각할 시간 좀 줘.
딱 보니까 회 소주 한잔 하고 싶구만.
수컷들은 자기들의 생각을 읽혀버리면 웃음으로 모면하라는 습성이 있죠.
아니야. 술 안 먹어.
그 머릿속에 있는 걸 빨리 말해. 회라고 소주라고.
수컷들은 숨겨보지만 암컷들은 순식간에 숨겨진 진실을 밝힙니다. 드디어 먹잇감이 도착을 했습니다. 사냥 없이 쉽게 먹잇감을 낚은 수컷은 흥분을 하게 되죠. 수컷은 암컷에게 고마움을 표현하고자 먹잇감을 까줍니다. 여기 암컷의 카드로 잡아온 먹잇감들이 있네요. 수컷은 암컷을 유혹하기 위해 소주라는 물을 마시려 합니다.
<laughs>
여기 먹잇감을 본 수컷이 본능적으로 포효를 하네요.
먹어, 오늘 한잔해.
응?
오늘 한잔해, 오붓하게.
술과 먹잇감이 있는 곳에서 수컷이 암컷을 유혹을 합니다.
오붓하고 지고 싶지 않아.
암컷은 단숨에 수컷의 유혹을 뿌리칩니다.
어떻게 오붓하고 싶지가 않니, 나랑.
오늘 혼자 있고 싶어. 그 소주 먹고 나가.
<laughs>
진짜로 한 번도 수컷에게 눈길을 주지 않는 암컷.
아, 자기야, 잔다.
결국 수컷은 술에 취해 혼자 야생에서 잠을 잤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나 잔다.
오늘의 부부의왕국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